춥거나 몸이 으슬으슬할 때 어르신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찜질방이죠. 최근에는 웰니스 개념이 도입이 되면서 일반 찜질방 대신 게르마늄 찜질방을 찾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게르마늄 속의 원적 외선과 음이온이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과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항암치료 중이라면 게르마늄 찜질방도 안전할까요? 오늘은 항암치료 환자와 시니어분들을 위한 게르마늄 찜질방 이용 가이드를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항암치료 중 게르마늄 찜질방 가능할까? 게르마늄 찜질방은 일반 찜질방보다 온도가 조금 낮고 원적 외선과 음이온이 방사되어 몸을 따뜻하게 하는 효과가 있고 면역력을 상승시켜줍니다. 하지만 항암치료 중에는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장시간 머무르지 마세요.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이내로 체험하는 것이 좋습니다. 혼자 가지 마세요. 반드시 보호자 동반. 탕이나 온천, 공용시설은 피하세요. 게르마늄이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호중구 수치가 낮은 상태에서는 감염 위험과 혈압 저하 위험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항암 치료 중인 환자는 면역력이 떨어져 감염에 취약합니다. 게르마늄 찜질방 안에서는 개인 타월이나 매트를 사용하고 가급적 찜질 후 바로 샤워는 하지 않도록 합니다. 게르마늄 찜질방은 일반 찜질방보다 온도가 낮아서 숨을 편하게 쉴 수 있을 만큼 쾌적한 환경이지만 혈관이 팽창하고 혈압이 떨어질 수 있는 위험은 여전히 존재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나 심혈관 질환이 있는 어르신은 혈관 내 콜레스테롤 찌꺼기가 떨어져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삼십 분 단위로 짧게 체험하거나 혈압 체크 후 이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암 치료 중 피부는 매우 예민합니다. 일반 찜질방보다 게르마늄 찜질방이 원적 외선 효과 및 다섯 가지 유익한 에너지가 발생하므로 우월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때밀이나 강한 마사지는 금지입니다. 상처가 생기면 항암 치료 중 회복이 느려 작은 상처도 감염 위험이 커집니다. 집에서도 게르마늄 찜질방 효과 즐기기를 할 수 있는 게르마늄 매트나 기타 장비를 사용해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단, 안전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의식이 있을 때만 삼십 분 내 사용하고 알람이나 자동 꺼짐 기능 필수이며 밤새 켜놓고 잠드는 것은 금지입니다. 항암 중 피부 회복이 늦어 화상이나 상처가 쉽게 나기 때문입니다. 게르마늄 찜질방은 따뜻하고 혈액순환과 면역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항암 치료 중에는 효과보다 안전이 먼저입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짧게 체험하고 보호자 동반, 탕공용 시설 사용은 금지, 입장하기 전에 피부 상태나 혈압 체크 필수, 추워지는 날씨 속에 안전하게, 따뜻하게, 기분 전환도 하면서 치료 중 건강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